안녕하세요. 주류 언론과 미국 그리고 국제사회 바로알기 방송의 마이클 심입니다. 드디어 페이스북이 팩트-체크는 가짜다라고 시인을 했습니다. 그것도 법정에서 모든 것을 사실대로 진술하겠다라고 선서를 한 상태에서 페이스북이 그동안에 주장해오던 팩트-체크라는 게 사실은 그 좌파의 그 이념을 확대하는 전술로 써온 그런 그 자기네들의 의견일 뿐이다라고 이렇게 그 시인을 했습니다. Facebook admits the truth. Fact checks are really just lefty opinion. 페이스북은 진실을 인정하다. 팩트 체크라는 것은 사실 좌파의 의견에 지나지 않는다. 이런 얘기죠. 그리고 계속해서 보시는 보도는 report이라고 돼 있고 Facebook admits in court filings its fact checks are merely opinion and now everything is in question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보도라고 돼 있고 페이스북이 팩트 체크란 게 단지 의견에 지나지 않는다고 법원에서 접수한 문서에서 시인하다 이렇게 돼 있고 그 밑에 이렇게 되면 모든 것이 의심스러워진다 이제 이런 이야기죠. 그 사진에 나와 있는 기자는 존 스토셀이라는 기자인데 이 기자가 바로 페이스북이 팩트 체크가 가짜라는 것을 실토하게 만든 기자입니다. 자, 제가 이 배경을 설명을 드리면 이렇습니다. 이 존 스토셀이라는 그 기자는 investigative journalist로서 과거 그 ABC 방송에 오래 근무한 기자입니다. 그 investigative journalist라는 것은 그 뉴스 보도를 할 때 마치 그 범죄 수사관이 어떤 범죄를 증거와 증인 위주로 아주 깊이 있는 내용을 그 수사하듯이 보도하는 그런 그 보도 형태. 네, 그런 그 보도 형태를 investigative journalism이라고 하고 그런 보도를 하는 기자를 investigative journalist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존 스토셀은 investigative journalist인데 이 사람이 이러한 그 보도를 해서 영상을 올린 게 두 개가 있습니다. 비디오 영상이. 이게 이제 문제가 된 건데 뭐냐면 그 산림 경영, 그러니까 그 캘리포니아 같은데 이제 산불이 자주 나고 이러니까 그 산림을 보호하고 그 경영하는데 사용되는 그 테크놀로지, 기술, 이것을 심층 분석하고 보도를 한 거예요. 그래서 이 환경 문제를 다루는 비디오 두 개를 올렸는데 이 그 존 스토셀은 그 좌파들이 주장하는 그 이 환경 문제에 대해서, 그러니까 뭐 지구 온난화라든가 이런 거에 대해서 그 반박을 한다거나 뭐 반대를 하는 그러한 영상이 아닙니다.
단지 거기에 사용된 산림관리에 사용되는 기술에 대한 심층 분석을 한 건데, 그럼 왜 페이스북이 이 비디오에 대해서 문제가 있다고 했느냐? 그건 바로 이겁니다. 페이스북이 이제 검열을 하다가, 여러분들 잘 아시죠? 지금 이게 이 빅테크들의 그 검열이 뭐 장난 아닙니다. 언론의 자유가 없다고 보는 거죠. 이 빅테크들은 언론의 자유가 없다라고 보는 겁니다. 자기네들 마음대로 하겠다는 건데, 페이스북이 검열하는 과정에서 이 존 스토셀의 비디오를 fake news로 분류해버린 겁니다. 가짜 뉴스라고. 근데 왜 그랬느냐? 그 이유가, 자, 산림 관리 문제니까 그 자연보호와 산림 관리는 환경 문제라고 보는 겁니다. 이 페이스북에서. 그런데 이 좌파들이 이 그 이념을 확대하고, 특히 뭐 그 좌파들이 정치에서는 그 표를 끌어모으고 할 때 가장 단골 메뉴로 사용하는 게 그 미국에서는 인종 문제하고 LGBTQ 문제, 성소수자 문제, 또 이 환경입니다. 이 극좌인 페이스북에서 봤을 때 환경 문제 보도에 너의 그 태도라든가 말하는 톤 자체가 마음에 안 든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이 말하는 톤이 그 좌파들이 단골 메뉴로 쓰는 이러한 주제, 환경 문제를 보도하는 그 태도와 목소리의 톤이 마음에 안 든다고 페이스북의 비위를 건드렸다고 이것을 fake news로 분류해버린 겁니다. 그러니까 이 좌파들이 빅 tech으로 돈을 벌고 뭐 이렇게 하니까 오만방자가 극에 달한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이 이것은 도저히 참을 수 없다 해가지고 이 개인이지만 이 사람이 자기는 완전히 사실에 의거해서 보도를 했는데 이것을 fake news라고 <clears throat> 그 분류를 함으로써 자기의 명예를 훼손했다 해서 defamation suit를 한 겁니다. 그런데 이 페이스북이 이제 그 소송을 받았으니까 이거를 이제 그 변론을 해야 되는데 우리가 그 fact check에서 이거를 이제 분류한 거 아니겠습니까? fact check를 해가지고 이게 가짜 뉴스라고 한 거예요. 그런데 이것을 페이스북이 이제 변호를 해야 되니까 변호인단이 사실 우리 그 페이스북이 해오는 fact check는 팩트가 아니다. 그저 우리의 의견일 뿐이다. 그런데 팩트가 아닌 것을 가지고 팩트라고 우리를 소송을 했으니까 이것은 소송이 안 된다라고 궤변 같은 변론을 한 겁니다. 빅 tech이라는 그 자기네들의 위치를 가지고 너무 뭐 세상을 마음대로 떡 주물르듯이 이제 주물르다 보니까 이런 소송을 받으니까 말도 안 되는, 더 이상 어떻게 거짓말이 안 되니까 실토가 된 거예요. 이 팩트가 사실 팩트가 아니다. 우리가 마음대로 그냥 우리가 쓰는 거지 라고 인정을 해버린 이러한 사건입니다. 자, 그러니까 뭐 이게 기가 막힌 거죠. 자, 그러면은 우리 지금 저부터도 많은 사람들이 가끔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하도 fact check, fact check 하니까 좌파들이 우리가 이제 이야기를 할 때 많은 분들이 그건 팩트야, 이건 팩트잖아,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그러면 도대체 이 팩트주의, 팩트를 중시 여기는 이 팩트주의가 언제부터 유래됐느냐? 그것은 200년 전에 프랑스에서부터 나온 겁니다. 그 1820년대, 1830년대쯤에, 그러니까 그 1790년대에 일어났던 프랑스 혁명에 그 이 휘몰아치는 바람이 좀 잦아든 다음에, 그러니까 왕도 단두대에서 사라지고, 그때까지 전통적으로 쭉 유럽에서 내려오던 그 신성시했던 왕권, 그리고 신권, 교회의 신권, 이런 것들이 다 무너졌죠. 그 프랑스의 혁명을 통해서. 자, 그 전에는 그 유럽에서 왕이라는 것은, 그리고 종교 지도자라는 것은 그 백성을 다스릴 수 있는 권한을 하늘에서 받았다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유럽 사람들이. 그래서 그걸 divine right이라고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프랑스 혁명이 일어나고 1820년, 30년대로 들어오면서 그 혁명이 이제 그 지나간, 휩쓸고 지나간 자리도 벌써 한 30년, 40년 흐르면서 사회가 안정이 되는데, 프랑스의 intellectual들, 그러니까 사회적인 그 지도자들, 정치인들이 모든 백성이 똑같이 공히 동의할 수 있는 팩트를 이용하기 시작한 겁니다. 사실을. 그러니까 그전에는 하느님이 주신 권한, 하느님이 이렇게 해야 돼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이렇게 하는 게 하느님이 원하시는 거야 라고, 교회와 왕권을 통해서. 근데 이제는 공화정이 들어선 프랑스 혁명 이후에 프랑스 사람들은 팩트를 가지고 이야기를 해야만 믿는, 그리고 팩트를 이야기하면 모든 사람이 믿는 이런 사회로 가기 시작한 겁니다. 그래서 19세기에 이제 그 산업화되고 공업화되는 그 유럽의 그 분위기와 어울려서 이 전통을 중시 여기던 그러한 풍조는 조금씩 사라지면서 과학과 통계를 바탕으로 한 팩트 위주의 그 이 리더십이 등장을 하면서 이 팩트주의가 좀 더 형식화되고 조직을 갖추면서 이념으로 발전한 게 모더니즘입니다. 모더니즘이죠, 우리식 발음으로. 그래서 이 모더니즘이라는 것은 그 전통보다는 그 자를 중시 여기고 여태까지 쭉 해왔던 기록이나 그 전에 내려오는 그러한 그 practice나 이런 거보다는 과학과 통계를 위주로 해서, 그러니까 소위 우리가 그 technocrat이라고 불리우는 전문가 집단을 이용해서 그 전문가의 의견에 의하면 이렇다 해서 국민을 리드하는, 그러니까 정치에서는 물론 뭐 문화예술 분야에도 모더니즘이 있습니다만은 건축 양식도 그렇고, 그러나 이 정치에서 모더니즘이라고 하는 것은 전문가들을 이용한 과학을 바탕으로 해서 국민에게 제시를 하고 국민을 이끌어가는 게 그 정치 형태에서는 모더니즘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 모더니즘도 한 200여 년 동안 쭉 내려오다 보니까 물이 한 군데 고이면 썩는다고 세월이 오래되니까 이게 썩기 시작을 한 겁니다. 무슨 이야기냐면은, 자, 여러분들도 이제 아시다시피 왕권과 신권이 약해지면서 현대사회로 들어오면서 그 과거의 왕권과 신권을 그 대신 하게 되는 지배계급이 나오는 거죠. 그게 오늘날의 그 정치인들이라든가 뭐 학자, 또 언론, 이런 그 인테리 계층입니다. Intellectuals, 그러니까 미국말로 이야기를 한다면 그 intellectuals가 로 구성이 되어 있는 technocrat이죠. 그러니까 정부는 이런 그 고학력의 과학 베이스로 한 그 공무원들이라든가 또는 그런 그 연구소 뭐 이런 데를 많이 그 hire를 하죠. 그런 데를 고용해서 통계를 가지고 과학적인 근거를 가지고 국민에 제시하고, 그래서 국민을 이끌어가고, 또 국민은 거기에 그 과학자들이고 전문가들이라고 하니까 의심 없이 따르고, 이게 모더니즘입니다. 그런데 저는 그 지금 현대의 그 지구의 거의 모든 정부는 아직도 모더니즘 베이스로 국민을 리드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모더니즘이 이제 그 망가지고 있다라고 보는 겁니다. 특히 최소한 미국에서는 그렇습니다. 그래서 미국에 일어나는 지금 모든 현상이 이 200여 년 동안 서양 사회를 지배해 오던 모더니즘이 붕괴되는 현상의 일환으로 이런 것들이 일어나는 겁니다. 그러니까 빅 테크이 팩트 체크라고 하면서 거짓말을 이야기하고, 그 다음에 언론이 보도를 하는 게 다 거짓말이고, 이런 현상이 모더니즘의 붕괴 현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다시 설명을 드리면 이렇습니다.
예를 들면 우리가 이건 뭐 좋은 예가 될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예를 들어서 이제 그 돼지고기가 잘 안 팔린다. 그럼 돼지고기 업자들이 로비를 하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갑자기 전문가라는 사람들이 나와서 뭐 TV 같은데 식품 영양학자 뭐 이런 사람들이 나와서 쭉 뭐 통계를 내놓고 뭐 돼지고기가 이 세상에서 가장 좋은 음식인 것처럼 이야기를 합니다. 그럼 그 다음부터 돼지고기 소비량이 쫙 늘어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소위 전문가 집단을 앞세워서 국민을 리드하는 겁니다. 그래서 전문가 집단의 의견에 반대를 하면 마치 그 반대하는 사람이 무식한 사람인 것처럼 과학을 그 부정하는 사람인 것처럼 이제 치부를 하는 거죠. 비근한 예를 들자면은 그 미국의 그 미국뿐만 아니라 지금 전 세계에서 벌어지고 있는 그 백신 접종 의무화입니다. 그 바이든 행정부가 이것을 강력하게 밀고 있죠. 모든 사람이 다 맞아야 된다. 근데 그 사람들이 주장하는 것은 과학적 근거를 가지고 전문가를 내세워서 주장하는 겁니다. 그래서 소위 그 미국의 CDC의 그 닥터 파우치 아시죠? 이 사람이 이렇게 얘기하면은 이렇게 따라야 되고, 미국이 이 사람이 저렇게 얘기하면 저렇게 따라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이 좌지우지를 하는 거예요. 바이러스 가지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의 의견에 반대를 한다거나 뭐 마스크를 써야 된다, 쓰지 말아야 된다, 뭐 강제로 접종을 해야 된다, 뭐 말아야 된다 이런데 그냥 무조건 이 테크노크랫이 주장하는 대로 국민이 따라와야지, 안 따라오면 이거 안 따라오는 사람을 무식한 사람, 배우지 못한 사람 이렇게 보는 거죠. 그래서 저는 그 접종을 반대하는 게 아니라 뭐를 반대하냐면 강제 접종을 반대하는 겁니다. 의무화를 반대하는 거예요. 왜 개인이 선택할 수 있는 권한을 주지 않고 정부가 무조건 공산당식으로 모든 사람이 다 맞으라고 하느냐. 저는 이걸 반대하는 겁니다. 그거는 안 되죠. 선택의 자유가 있는데. 그런데 이런 그 민주국가에서도 과학이라는 이름을 이용해서 사실은 독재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뭐 제가 붙이고 싶은 이름인데 이걸 뭐 팩트주의 독재, 그 다음에 그 대중적 독재죠. 이 모더니즘에 과학을 앞세우면서 실제로 겉으로는 민주주의라고 가장을 하지만 이게 독재 정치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상태가 너무 오래되니까 이게 지금 붕괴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고무적으로 좋은 뉴스는 미국에서만큼은 최소한 지난 한 5, 6년 전부터 이러한 그것을 믿지 않는다는 거죠. 이 팩트라고 주장하는 것을 믿지 않는 미국 국민들이 엄청나게 늘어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소위 자기네들이 무엇이 옳고 무엇이 틀리다라는 것을 팩트 베이스로 뭐 주장을 하고 이것은 뭐 승인됐고 이것은 승인되지 않았다라고 주장을 하면서 그건 안 된다라고 구분하고, 이런 것이 그 좌파의 전유물이었고 liberalist들의 전유물이었습니다. 그런데 결국은 꼬리가 길면 밟히는 법이죠. 지금 최소한 미국에서는 많은 국민들이 더 이상 이것을 믿지 않고 이 사람들을 따르지 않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이러한 현상을 보면서 200여 년 동안 쭉 그 과학과 전문가 테크노크랫을 앞세우면서 자기네들이 그것을 권력으로 삼고 언론이라든가 뭐 학자라든가 intellectual, 그 다음에 정부가 어우러져서 과거 몇백 년 전에 왕권이나 신권을 대체하는 새로운 파워를 가지고 그 한 두세기 이상을 지금 이렇게 자기네들 나름대로 그 아주 그 향유를 해오던 이런 권력이나 힘이 무너지는 게 제 눈에 지금 그 보이고 있습니다. 그 페이스북의 변호인단이 그 미국의 법정에서 사실 우리가 주장했던 팩트가 팩트가 아니다, 다 가짜고 우리의 의견일 뿐이다라고 실토하는 이러한 그 모더니즘이 철저히 망가지는 그런 것을 우리가 지금 우리의 눈으로 목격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희망을 가지시고 이러한 그 좋은 현상이 일어나고 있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게 옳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그리고 여러 그 많은 분들과 같이 공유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또 뵙겠습니다.